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어, 카란디바라고 하는 아이예요. 카란디바. 그리고 또 여기 아이는 페어리스타. 페어리스타. 제가 이 아이를 굉장히 매력있게 봤어요. 적심을 해주면 해줄수록 이 아이가 자구도 많이 올리지만 꽃을 계속해서 이렇게 올리고 멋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어, 조금 비싸게 샀어요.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네 개에 어, 이만 팔천 원 준 거고요. 육천 원씩 사륙 이십사, 이만 육천 원. 택배비 삼천 원 포함해서 어, 이만 칠천 원을 줬고, 그 다음에 어, 이 아이는 카란디바인데 입장이 어, 제가 갖고 있는 카랑코에랑은 좀 틀리다 그러는데 지금 볼 때는 좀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요 아이들을 어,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 카란디바는 여기 큰 토분에다가 두 개씩 제가 삽식을 해줄 거고, 총 여덟 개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어, 이렇게 목대가 조금 있어요. 근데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이제, 어, 애기 같아요. 애기. 예, 하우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이 같은데, 어, 이 아이도 제가 이렇게, 음, 토분에다가, 예, 토분에다가 이게 숨쉬기가 되게 좋죠. 물을 묻어도 물이 금방 흡수가 되고 빨리 빠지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예, 하나씩, 어, 이렇게 하나씩 분갈이를 일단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분갈이를 어떻게 줄 거냐면, 자, 여기, 어, 일단은 밑에 물구멍에 여기다가 이제, 예, 이렇게 망을 하나 깔았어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자갈로, 자갈로 일단은 여기다 이제 한번 이렇게 이제 놔줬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놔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상토, 분갈이 흙, 흙을 이렇게 담아줄게요. 한 삼분의 일만 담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그 페어리스타 요런 아이들이 그 기존에 있던 요 흙을 그냥 없애지 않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한번 눌러 볼게요. 분갈이. 자, 일단은 이제 목대를 뺐어요. 빼고 여기 묵은 뿌리가 잔뜩 있죠. 저는 이 아이를, 예, 정리를 해줄 거예요. 한 반 정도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자, 묵은 뿌리 반 정도. 아주 물을 푹 먹어서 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흙이 좀 많으니까 조금 빼고, 자, 이렇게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대로 밑에 여기 분갈이 할 때 밑에 이렇게 원활하게 이 상태로 기존에 있던 흙을 조금 덜어낸 다음에, 제가 분갈이 이런 거는 잘 안 보여드렸지만 그냥, 어, 요번에 이렇게 분갈이 하는 거. 어. 자, 이렇게 해서 기존에 여기 조금 이제 헐렁헐렁하고 하니까, 어. 자, 이렇게 해서 영양소나 이런 건 안 주고 또 여기다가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상토, 자, 이렇게 조금 더 내려서 볼까요? 이렇게, 음. 상토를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맨 위에다가 마사토를 놔줄 거죠, 여러분. 마사토. 조금 원활하라고 이렇게. 그리고 페어리스타 여기 그 분에서 뺐더니 굉장히 아주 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분갈이만 하고 마사토까지 올리고 나서, 예, 물은 한 일주일 후에 충분히 주려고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탁탁 털은 다음에 조금 눌러줄게요. 음. 페어리스타. 일단은 제가 올해는 이 아이를 좀 겨울철 실내에서 예쁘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위에다가 마사토를 예쁘게 마사토를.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하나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어, 화원에서 갖고 온 풀분 그대로 하면은 저는 조금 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토분에다가 하나씩 페어리스트 이 아이를 페어리스타 페어리스타 이 아이를 어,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여기 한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음, 같은 토분 위에 한쪽에다 이렇게 놓고, 네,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랑코에 한 번 더 볼까요? 카랑코에. 음. 아니, 카랑코에가 아니고 카랑코에랑 똑같아요, 여러분. 카랑코에가 입장이 좀 작다면, 음, 카란디바는 입장이 좀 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이제 놔두고 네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밑에 깔망을 깔고 굉장히 분이 커요. 여기는 두 개를 할 거예요. 두 개. 그래서 일단 보여준다면 노란 것끼리 이렇게 맞춰서 여기다가 두 개를 같이 합식을 시켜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빨리 감기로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네, 처음과 마찬가지로, 어, 밑에 자갈을 놓고 그 다음에, 어, 상토를 삼분의 일 정도 살짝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합식해 줄 거니까 양쪽 이렇게 포개서, 예, 분이 작은 거는 아니에요. 두 개를 합식을 해줘도. 그래서 같이 이런 식으로, 어, 넣어줬죠. 그리고 맨 위에다가 이제 제가 기존에 갖고 있는 상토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사토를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카란디바, 카란디바, 카랑코에 카란디바. 제가 갖고 있던 아이들하고 비슷하니까, 어, 또 이렇게 한번, 어, 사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굉장히 하우스에서 바로 나온 아이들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올해는 뭐 적심이나 이런 거 꽃대도 안 하고 그냥 키워주는 걸로만. 자, 페어리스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페어리스타는 네 폭이니까, 예, 분 하나에 하나씩. 하우스에서 바로 나온 아이들이야. 굉장히 여리여리해요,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덟 개를, 여섯 개죠, 여섯 개. 네, 이제 카란디바, 페어리스타 다 이렇게 이제 분갈이가 끝났어요. 어, 황토분에다가, 어, 그대로 풀분에다가 이렇게 왔을 때 굉장히 물을 흠뻑 먹고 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빨간 불빛이죠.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어, 잎꽂이 새싹 올릴 때 이렇게 사용하는 불빛이거든요. 이거 불을 한번 꺼보면 어떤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냐면, 이 불을 한번 꺼볼게요. 음, 지금 요 상태예요. 실내에서 요 상태인데 요거 불을 제가 지금 켰어요. 자, 이런 식으로 빨갛게. 자, 이거를 왜 제가 자꾸 켜서 이렇게 말씀드리냐고 하냐면, 이렇게 잎꽂이나 이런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여리여리해요. 이렇게 보시면. 그런데 하우스에서 이 아이들은 인터넷으로 제가 주문을 했기 때문에 하우스에서 바로 나온 아이들이죠. 예, 노지에 햇볕을 받지 못할 아이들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볼 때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적심이나 뭐 이런 거 손을 안 대고 그냥 너무 애기니까 제가 이렇게, 어, 일 년 동안은 분갈이만 해주었으니까 일 년 동안 그냥 이렇게, 예, 키워보려고요. 조금 어느 정도 킨 다음에 제가 이렇게 꽃대도 자르고 뭐 이렇게 수형도 잡아주고 그러지, 너무 애기라. 지금 카란디바는, 어, 제가 이렇게 두 포기를 같이 심었어요. 자, 카랑코에 제가, 어, 적심해서 뿌리 내리고 외목대로 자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아이, 이 아이는 카랑코에거든요.
카랑코에 적심해서 제가 이렇게 꼽아준 아이들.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잎장이 굉장히 크죠. 카랑코에도 처음에 오면 잎장이 굉장히 커요. 예. 지금 여기 속에서 자구들이 나오긴 하지만 그대로 저는 두려고요. 예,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나 이런 거를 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카랑코에랑 비슷한 아이가 있다 하니 제가 또 궁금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카란디바를 이렇게 네 포기만 제가, 예, 비싸게 또 구입을 인터넷으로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카란디바 보다 보니까 여기 페어리스타가 또 이 아이가, 어, 키우는 분들도 많지만 아주 매력 덩어리래요. 꽃을, 예, 굉장히 많이 올린다고 해요. 어, 평상시 같으면 제가 여기 하나하나 다 적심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그냥 놔두려고요. 음. 그리고 내년 봄에, 예, 봄 삽목을 해보고 봄까지 이렇게 자라도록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일단은 이제 분갈이만 해줬어요. 제가 분갈이는 올린 적이 없는데, 예, 분갈이는 잘 안 올리죠. 근데 오늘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갈이만 했다는 거. 요거는 이제 온실, 예, 온실, 어, 새순이 잘 나오게 할 수 있는 그 온실을, 어, 이렇게 만들어서 그 앞에다가 제가 진열을 해봤고요. 불을 끈 상태면, 네, 요게 이제 현실적으로 그냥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요런 상태가 되는 거죠. 카란디바 페어리스타. 갖고 싶었던 아이들인데 이제 인터넷으로 한 일주일 만에 제가 받아봤죠. 그래서 집에 기존에 있던 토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만 해줘봤답니다. 어, 이 아이 이제 실내에서 지금 이제 한 달만 노지에다 저는 내놓을 거예요. 어, 노지에 내놨다가 이제 한 달 후에 추워지기 전에 이제 들이면 될 것 같아요. 어, 카란디바 페어리스타 이렇게 토분에다가 물은 안 주었어요. 왜냐하면 물을 너무 많이 머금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일주일 후에 물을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분갈이 하는 거 페어리스타, 카란디바 이렇게 처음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행자 다육이었습니다.